안녕하십니까? 카페 창업 이런 건 몰랐지 크레이저커피 대표 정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크레이저커피의 황인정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인사성도 맞습니다. 예. <laughs> 아, 오늘 얘기할 거는요, 음, 너무 많은 질문이에요. 진짜 너무 많은 질문이 들어온 건데, 어, 스타벅스 커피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고자 해요. 왜냐면 사람들이 이 스타벅스 커피 하면 진짜 커피의 대명사고 또 우리나라에서 이 카페 산업을 이끌어가는 아주 제일 선두주자잖아요. 근데 이 지금 골목골목 다 들어오는데, 그죠? 골목골목 다 들어오는데 거기에 대한 대응 방안도 없고, 또 어떤 사람들은 스타벅스 커피가 정말 맛있다고 그러고, 어떤 사람들은 스타벅스 커피가 진짜 맛없다 그러고, 거기에 대해서 이 현장이라든가 아니면 일반 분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리고 또 우리 같은 전문가들은 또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한번 얘기를 듣고자 합니다. 그래서 뭐 어떻게 생각하는 거지? 스타벅스 커피에 대해서 맛, 맛, 맛에 대해서만 일단.
음, 맛에 대해서요. 솔직하게 말하면 저는 스타벅스를 살면서 열 번도 안 가본 것 같아요. 근데 스타벅스뿐만이 아니라 그냥 프랜차이즈를, 왜냐면 언제든 약간 갈 수 있다는 생각에 주로 가게 되면 개인 카페 위주로 가고, 스타벅스 제 기억에는 그냥 좀 쓴 느낌, 스모키한, 다크한 그냥 그런 이미지가 머릿속에 그냥 박혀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어,
맛만 생각했을 때.
그, 에, 아무리 생각해도 그, 이 황인정 대리 같은 경우는 저기 뭐라 해야 되나, 커피를 좀 전공해서 그런 게 아닌가? 한 열 번 정도 안 갔다는 게?
음, 알기 때문에 맛을.
그렇지. 알기 때문에 약간 그런 것도 있겠네. 그래서 저희가 전문가가 아닌 우리 일반인, 지금 앞에서 지금 이 촬영을 하고 있는 우리 인턴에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이리 좀 한번 와보세요. 이게 목소리만 등장하기도 좀 그렇고, 그래서 이제 이 한 상반시 정도만 이렇게 <laughs> 등장을 해서 <laughs> 아, 이거 진짜 재밌네요, 화면이. <laughs> 그래서 스타벅스 커피에 대해서 한번 자주 간다고 했었으니까 어떻게 느끼는지 그 맛, 맛에 대해서.
저는 항상 그 가는 스타벅스마다 똑같은 맛을 느낄 수 있어가지고 저는 자주 가는 편이에요.
아, 그 똑같은 맛인 건 균일한 건데 그게 맛있나? 맛없나? 그냥 개인적인 생각. 이건 뭐 객관적인 거 말고.
저는 되게 맛있던데요, 저는?
어, 되게 맛있다. 아, 참 맛있대요. 이런 사람도 있습니다. 얼굴 한번 보여주고.
저를 좋아, 좋아합니다. <laughs> 스타벅스.
<laughs> 예. 이 일반인들 같은 경우 스타벅스 커피를 굉장히 맛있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우리 같은 전문가들 입장에서는 그냥 솔직히 말씀드리면 맛있지 않다라고 저희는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게 왜냐면 배전도라든가, 그러니까 일반인의 그 일반인들이 좋아할 만한 맛을 좀 벗어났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는 있거든요. 근데 뭐 사실은 여러분들이 묻는 질문들 그 자체가 저는 정답이라고 생각해요. 누구한테는 맛있고 누구한테는 맛없는 건 결국은 자기 입맛에 따라 다른 거고, 어. 그리고 경험, 그러니까 이제 좋은 커피를 마셔본 사람들 입장에서는 사실 강배전된 커피가 입맛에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잠시 강배전된 커피, 그러니까 약간 태운 커피가 무조건 맛이 없느냐? 이건 또 아니잖아. 이건 또 아니에요. 왜냐하면 배전도가 높은 커피를 이제 롱 로스팅이라든가 좀 여러 가지 이제 로스팅 방식에 따라서 다크한 커피가 또 굉장히 맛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정말 이게 정말 이거는 진짜다라는 이런 <laughs> 생각을 가질 정도로 강배전된 커피가 맛있긴 한데, 저는 스타벅스 자체의 시스템상, 시스템상 그렇게 맛있는 커피는 나올 수는 별로 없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스타벅스 커피는 재료 자체는 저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 왜냐하면 전체적인 이제 균일성, 전 세계 어딜 가도, 우리 아까 인턴이 말을, 말을 했잖아요. 어딜 가나 맛이 동일하다, 아, 균일하다.
균형. 음,
이런 걸 하기 위해서는 그런 시스템을 택해야 되는데 어쩔 수 없이 좀 약간 태울 수밖에 없지 않나?
그렇죠.
어,
근데 보통은 프랜차이즈 같은 경우는 지점마다 맛 차이가 많이 날 수밖에 없어요. 특히 아메리카노 같은 경우는.
그치.
보통 프라페나 이런 거는 이제 제품을 사용하기 때문에 맛이 일정한데 커피라는 건 변수가 워낙에 또 많잖아요.
아, 그치.
조금 균- 균일하지 않은 편인데 그에 비해서 스타벅스는 저도 주변에 얘기 들어봤을 때 어딜 가든 좀 맛이 비슷하다. 근데 그 이제 비슷하다는 말이 좀 쓴맛이 많이 난다는 거죠.
그치, 그치. 약간 태우지.
그쵸. 약간 탄 듯한 맛인데 이게 또 좋게 말하면 약간 떼기 그 달고나 약간 어, 그런 느낌도 되고 근데 그게 좀 카페모카라든지 이런 달달한 커피 종류 들어가면 오히려 더 잘 어울리는 거죠.
그치, 그치. 음. 아우, 좋지, 좋지. 특히 이제 우유가 들어갔을 때는 이런 고소한 맛을 굉장히 잘 낼 수 있는 그런 건데, 물론 좋은 커피는 강배전하지 않아도 <laughs> 우유에 지지 않는 성질이 있어서 그게 굉장히 좋은 것도 나올 수가 있어요.
그쵸.
근데 지금 말씀드린 게 지금 우리가 말하는 그 아메리카노뿐만 아니라 사실 지금 말한 그런 다양한 커피가 있는데, 거기에는 지금 사실 저는 아메리카노에서는 좀 약간 저는 좀 평균치보다 좀 못하다는 생각을 하고 있지만 맛에서는, 그렇지만 우유가 들어간 제품에서는 스타벅스 커피가 결코 뒤지지 않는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음,
오히려 뭐, 일단 뭐 못하는 사람들보다 앞서 나갈 수도 있고, 그리고 스타벅스가 몇 년 전부터 좀 한, 한 육, 칠 년 좀 됐나? 그 정도부터 자동화로 바뀌었잖아요.
네, 맞아요.
이제 자동 머신으로, 전자동 머신으로 바뀌면서 어딜 가나 이제 균일하게 낼 수 있는 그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창업 처음 하시는 분들이 이 전자동 머신 쓰면 그러면 균일하게 내지 않냐 이런 말씀을 하는데 그것도 다릅니다. 그리고 일단 전자동 머신 비쌉니다.
굉장히 비쌉니다. 여러분 상상 이상으로 많이 비싸기 때문에 그거는 좀 엄두가 안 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결국은 뭐 스타벅스 커피가 맛있다, 맛없다 이런 것들은 결국은 입맛 차이고, 입맛 차이고 그리고 목적성에 따라서 좀 다르다 라는 생각을 우리가 한다 그러면 뭐 그렇게 끝낼 수는 없잖아요.
맞아요.
종류를 우리 이 창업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건데 우리가 커피에 대한 얘기도 지금 뭐 많이 하고 있지만 그러면 결국은 스타벅스 왜 잘 되는가? 맛이 누군 맛있고 누군 맛없고 호불호가 이렇게 강한데 호불호가 있는데 그러면 도대체 왜 잘 되는 거예요? 우리 그래서 황희정 대리가 좀 조사한 걸로 아는데.
음, 맞습니다.
예.
저도 주위에 제 의견뿐만이 아니라 저희 친구나 이제 뭐 아는 지인분들한테 많이 여쭤봤어요. 그래서 그 데이터를 통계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좀 크게 한 두세 가지로 나뉘었던 것 같아요. 우선 첫 번째는 그 엠디 상품들, 뭐 텀블러나 다이어리.
아, 그렇지.
꼭 약간 그게 있더라고요. 이때쯤 되면 무조건 사야 된다. 그런 고정관념이 생겼는지 매년 다이어리를 구입하시는 분들도 있고, 커피는 무조건 카, 카누를 마시더라도 인스턴트 커피를 먹더라도 스타벅스 텀블러에 먹어야 되고 약간 그런 경우도 있었고, 또 하나는 이제 커스텀 메뉴죠.
맞아, 맞아. 그지. 응, 응.
내 입맛에 맞춰서 나는 라떼를 먹더라도 뭐 저지방으로 먹겠어.
아, 아, 그렇지.
아니면 나는 우유 먹으면 배가 아프니까 두유로 바꿔주세요.
음, 그치. 그치. 그치.
이런 게 제일 컸던 것 같아요.
아. 근데 특히 이제 우유 같은 경우도 우리도 그렇게 하고 싶어요, 사실은. 근데 그게 좀 스타벅스처럼 대량으로 이렇게 많이 받아서 전 지점에 이렇게 뿌리는 유통구조가 돼 있지 않으면 사실 일반 매장들은 뭐 저지방 뭐 아니면 디카페인, 우유, 커피 같은 경우도 디카페인 이런 걸 많이 구비해 둘 수가 없잖아요.
네.
일반 매장들은.
솔직히 안 한다기보다 못 하는 게 크겠죠.
응. 못 하는 거지 사실은.
재고도 많아질수록 그만큼 관리도 더 힘들고.
어. 그렇지. 그런 것들이 힘든 거고, 그리고 사실 엠디 상품의 다양화라든가 이런 인기 좋은 것들, 그런 것들 같은 경우도 일반 매장들이 따라하기 힘들지. 이게 스타벅스도 처음에 잘했겠습니까? 엠디 상품? 저는 아니라고 봐요. 저는 그건 아니고 시간이 지나면서 그들도 이제 커지고 뭐가 되면서 이런 것들에 대한 여러 인원들이 들어와서 연구도 하고 여러 가지 데이터를 내면서 이게 잘 된 거지, 그건 아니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지금 말한 그런 것도 있고, 요즘 같은 경우는 사이렌 오더도 크지 않나?
네, 맞아요.
사이렌 오더 그지? 예, 우리 인턴이 그렇다네.
그 보니까 뭐 차량 번호도 등록된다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차량 차량 번호 등록이 된다고?
네. 제가 저는 그렇게 들었어요. 번호까지 등록이 된다고.
그러니까 그런 시스템을 사실 우리 개인 카페들 따라가기 힘들 거죠. 그래서 뭐 여기 보기 적어놓은 것도 많더만 보니까 어 직원의 친절함. 어 이건 매뉴얼적인 거.
음, 그쵸.
이거 좀 얘기 좀 해줘 봐봐.
교육도 이것도 저도 지인분이 말씀해주신 건데 우선은 그 체계 자체가 잘 잡혀 있다 보니까 그 직원들 역시 교육을 좀 잘 받은 그런 게 좀 뭐 느껴진다고도 했고, 우선은 제일 큰 게 이제 브랜드 이미지죠.
이거. 아, 그렇지, 그렇지. 아, 그렇지, 그렇지.
스타벅스 하면은 비싸다. 약간 이런 게 있는데 그 외에 저희 요즘 카톡으로도 선물, 기프티콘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음,
근데 꼭 그걸 하더라도 저 같은 경우도 그래요. 뭐 같은 걸 하더라도 이왕이면 좀 스타벅스가 뭔가 가격대가 조금 있으니까 좀 더 신경 쓴 느낌?
음, 그렇지.
이런 것도 있고 또 제 친구가 말해준 거는 이제 보통 카페에서 공부 많이 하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근데 내가 아메리카노 이, 삼천 원 하는 카페 가서 한 잔 시켜놓고 몇 시간씩 이제 공부를 할 때랑 아니면 스타벅스에 가서 한 육천 원, 칠천 원 이렇게 시켜놓고 할 때랑 그 뭔가 심적인 게 좀 다르다는 거죠.
그렇지. 음, 그치, 그치.
뭔가 난 이만큼 냈으니까 이만큼 써도 돼.
그치, 그치. 응, 그치, 그치.
약간 자릿세야 이런 느낌? 그것도 좀 크다고요. 그래서 무조건 비싸다고 나쁜 건 또 아닌 거죠.
그렇지. 비싸다는 게 나쁜 거지.
음, 음.
그리고 저것도 잘 돼 있지 않나? 어떻게 보면 제휴카드라든가 포인트, 멤버십, 뭐, 어, 이런 거 활용하면 뭐 많이 할인되지 않나, 그게?
적립하고 그게 좀 혜택이 좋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그런 것들 때문에 사실은 개인 카페가 점점 더 힘들어지는 거죠. 요즘 스타벅스가 골목골목 다 들어오고 있어요. 그리고 또 이제 새로운 건물이 이제 될 때마다 건물주들하고 이제 수수료 매장 개념으로 좀 이렇게 들어오다 보니까 점점 더 개인 카페들이 지금 힘들어지는 상황이 생기는 거죠. 그럼 우리가 지금 사실 스타벅스가 이렇게 잘 하고 있지만 결국 우리는 스타벅스가 아니면 스타벅스보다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한다거나 아니면 스타벅스가 하지 못하는 다양한 서비스라든가 제품군들을 만들어내야 되는 게 중요하지 않나?
아, 그것도 있어요.
음.
약간 단점이자면 단점인 게 빙수를 안 판대요.
아, 빙수 맞아, 맞아.
여름하면 빙수잖아요, 또. 근데 그게, 아, 그건 그렇죠.
우리도 안 팔잖아. 어, 우리도, 우리도 아마 같은 이유일걸?
근데 웬만한 뭐 편의점에서는
스타벅스랑 우리랑 같은 이유일걸? 여러분들 빙수 진짜, 아, 진짜 힘들어요. 빙수는 아이템. 이건 나중에 얘기할게요. 빙수 아이템은 제가 이게 나중에 얘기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따로
오늘 이건 아니고 빙수 같은 경우는 사실 좀 그래요. 스타벅스 안 합니다. 안 하고 저희도 안 하고 저희도 안 해요. 진짜.
안 하는 이유가 있죠.
아, 안 하는 이유가 백 퍼센트 있는 거죠. 백 퍼센트 있는 거고. 그래서 어, 우리의 솔루션은 결국은 그 스타벅스라는 그 브랜드에 대항할 때 굉장히 강력한 소프트웨어, 한마디로 음료라든가 여러 가지 메뉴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스타벅스보다 솔직히 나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니면 스타벅스의 그런 그 호불호가 갈린 그런 맛보다는 대중들이, 많은 수의 대중들이 좋아할 수 있는 그런 맛으로 선택한다든가 아니면 비주얼적으로 좀 괜찮은 것들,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만들어내야 되고요. 서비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서비스 같은 경우는 우리가 그런 다양한 사이렌 오더니 이런 거 기술적으로 많이 들어가거나 아니면 손님이 많아야만 할 수 있는 서비스가 아니라 작은 손님에게 잘할 수 있는 서비스, 그런 것들을 많이 활용해야 되는 거죠. 결국 고객 디비를 얻는 것들도 중요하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저는 인적인 관계.
결국 개인 카페는, 저는 개인 카페가 성공할 수 있는 거는 주인장이 손님들과 어떤 관계를 만드느냐.
그쵸.
전 그게 진짜 중요하다고 봐요. 그게 진짜 스타벅스를 이길 수 있는 가장 큰 파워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또 그 전편에서 말씀드렸던 그 이미지 중요성, 그거랑 조금 연관이 되죠.
응, 응. 그렇지.
그 어디 카페를 떠올려도 어, 그 사장 되게 친절하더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런 말이 꼭 붙잖아요.
아, 그렇죠.
많이 중요합니다, 정말.
예. 정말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되지 않느냐. 우리가 이 주제 스타벅스의 맛은 맛있냐 맛없냐, 이거를 넘어서야 된다는 거죠. 호불호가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대중적으로 전체적인 사람들이 좋아하는 맛을 내야 되는 거고, 저는 스타벅스도 맛있다 맛없다 이런 말을 하고 싶지 않아요. 그 사람 뭐, 뭐 입맛에 따라 다른 거니까. 제 친구들 중에 담배 피기 좋아하는 친구들은 스타벅스 커피 다 좋아합니다.
음, <laughs> 좀 스모크한 그런 느낌 때문에.
예, 실제로 다 좋아해요. 예, 어, 그 스모크한 거 이렇게 잘 어울리니까 좀 좋아하는데, 근데 그, 그런 친구들도 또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제가 커피를 좀 줘요. 많이 줘요. 그냥 공짜로 주고 막 그러는데 그 친구들 그 커피를 먹고 난 뒤에 요즘 스타벅스 안 갑니다. 맛없다고. 어, 내가 왜 이걸 좋아했지?
음,
이런 거라는 거죠. 결국은 뭐 이런 입맛이 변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좋은 걸 먹어보면 좀 달라지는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결국 맛있다 맛없다는 우리가 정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
그렇죠. 너무 변수도 많고 내가 솔직히 기분이 좋으면 뭘 먹어도 <laughs> 맛있고 그런 기분 따라가는 것도 있기 때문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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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예, 허무하죠? 예, 이렇게 허무합니다.
<laughs>
맛이 좋다 나쁘다 이런 거는 진짜 아니고요.
그 저는 스타벅스 뭐 포함해서 내, 내 기준에 좀 좋아 보이는 카페들 있잖아요.
우리가 예, 예,
개인 카페가 될 수도 있고 그것만의 장점을 쫓는다기보단 거기에 없는 거 그거를 내가 좀 내 매장에서 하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요.
그렇지. 예, 예, 예. 무조건 벤치마킹이 좋은 게 아니라 그 벤치마킹을 나한테 어떻게 맞추느냐, 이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예, 아시겠죠? 그럼 오늘 이 정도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